들어봅시다.
여보세요?
진우 씨, 에미코예요. 오늘 테크노빌딩에서 약속이 있어요. 테크노빌딩에 어떻게 가요?
테크노 빌딩은 강변역에 있어요. 에미코 씨는 지금 어디예요?
저는 지금 압구정역에 있어요.
그럼 거기에서 지하철 삼 호선을 타고 교대역에서 갈아타야 해요.
삼 호선을 타고 교대역, 그 다음에 몇 호선으로 갈아타요?
교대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고 강변역에서 내리세요. 강변역 앞에 테크노 빌딩이 있어요.
알았어요. 고마워요, 진우 씨.